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귀한 주님의 날에 저희를 주님의 전으로 초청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하며 또한 말씀을 가슴에 새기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주의 성령이 이곳에 가득 정말 주께서 임재하셔서 또 일하시고 또 우리를 통하여 정말 주님의 선하신 계획을 드러내시고자 하시는 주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경험할 수, 경험할 수 있고 또 귀한 결단이 있게 하시는 주님의 일을 우리가 바라보며 우리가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 앞에 섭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새겨질 수 있는 귀한 시간 되도록 주님 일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절찬리 상영 중. 많이 들어보셨나요? 절찬리 상영 중. 어디서 많이 보이는 표현일까요? 어, 영화관 혹은 티비에서 나오는 영화 예고편. 그러니까 지금 상영되고 있는데 굉장히 흥황하면서 흥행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영화가 지금 영화관에서 방영되고 있다, 상영되고 있다 할 때 한창 티비에서나 이제 광고를 할 때 가장 많이 쓰이는 표현이 바로 절찬리 상영 중이라는 표현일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이 들어보았고 또 보기도 했고 뭔가 이렇게 접해보기도 했지만 어, 제 기준으로 정작 그 뜻이 정확히 무엇일까라고 생각해 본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절찬리 상영 중이니까 아, 뭔가 흥행하고 있구나라는 정도로 생각하고 말았던 어, 그런 기억이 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전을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네이버에 있는 이제 네이버 사전을 찾아보니까 내용이 이랬었습니다. 절찬리는 지극한 칭찬을 받는 가운데 라는 뜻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러면 절찬리 상영 중이라는 것은 그러면은 무슨 말입니까? 지극한 칭찬을 받는 가운데 영화나 드라마가 상영되거나 방영되고 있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럼 만약에 이 영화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뭐 방영되고 있지만 상영되고 있지만 흥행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그 영화에 대해서는 절찬리 상영 중이라는 표현을 쓰지 못하는 겁니다. 그냥 상영 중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절찬리 상영 중이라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표현, 그 단어를 붙일 수 있는 영화는요, 그만큼 흥행을 이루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흥행을 이루는 영화에게다만 상영 중인 그 영화에 대해서 이제 홍보할 때 절찬리 상영 중이라는 표현을 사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럼 절찬리라는 의미를 이 단어를 사용해서 한 번 더 이런 표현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공연이 절찬리에 막을 내렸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럼 이거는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정말 이 공연이 지극한 칭찬을 받고 있는 와중에 아주 성공적인 공연으로 마무리되었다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시작하면서도 뭐 그런 표현을 사용할 수 있겠지만 그, 고, 그 영화나 공연이 한창 흥행해요. 한창 방영되고 한창 그 공연과 연극이 이제 뭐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는 절찬리 상영 중, 절찬리 진행 중, 아, 발음도 어렵습니다. <laughs> 절찬리 진행 중이라는 단어도 쓰지만 그 흥행하고 너무 좋았던 결과를 낸 그 작품, 아, 작품이 이제 막을 내릴 때는 절찬리 막을 내렸습니다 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 중간과 마무리가 어떠한, 어떠하느냐에 따라서 이 절찬리라는 사, 그, 어, 표현을 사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제가요, 왜 갑자기 절찬리라는 그 표현에 꽂히게 됐냐면 어, 심도 있게 이에 대해서 고민하게 됐던 계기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좀 페이스북이나 어떤 에스엔에스, 그러니까 뭔가 일상의 글들을 어, 웹상이나 또 온라인으로 올려드리는 그 공간을 가만히 살펴보다 보면 어, 제 친구는 아무래도 제가 어려서부터 이제 어, 어려서부터 신앙생활을 해왔고 목사님 집안에서 자랐고 그러다 보니까 친구가 대부분, 지금 친구들 다, 대부분이 다 목회자입니다. 그래서 친구 대부분이 목회자인지라 그러니까 뭔가 글들을 보면, 일상을 올린 글들을 보면 대부분 다 사역과 관련된 내용들을 참 많이 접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주에 유독 눈에 들어왔던 게시글 하나가 제게 보였던 겁니다. 동료 목회자이자, 아, 목사님이죠. 동료 목회자이자 친구인 그분의 그 게시글에 어, 이런 모습으로 글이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 친구가 사역하는 교회의 모습, 그러니까 교회의 모습 사진과 더불어서 그가 함께 사역하는 부서의 청년들과 함께 찍은 사진들, 그것을 함께 올리면서 그 아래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오늘도 절찬리 사역 중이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절찬리라는 표현의 의미를 제가 설명해 드렸습니다. 지극한 칭찬을 받는 가운데라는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다면 이런 의미를 뭔가 적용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이 친구가 오늘도 절찬리 사용 중이라는 표현을 썼다면 이 의미는 무엇이 되는 겁니까? 지극히 칭찬을 받고 있는 사역 중이라고 의미를 풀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전 여기서요 의문이 하나가 생겼어요. 어, 사역을 하는 어, 사역을 잘하고 있나 보다라고 이 정도로 생각하고 마무리할 수도 있을 것인데, 절찬리 사역 중이란 단어가 우리가 의미를 살펴보면은 이게 누군가의 칭찬을 받고 있는 사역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의문을 가질 수 있겠죠? 도대체 누구에게 칭찬을 받고 있는 사역이란 것인가? 이 친구는 분명히 이 글을, 그 글을 올리면서 의도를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절찬리 사역 중. 오늘도 절찬리 사역 중. 여러분, 제가 이 의미를 한번 살펴보니까 두 가지 정도의 의미로 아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유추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사역을 내가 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하는 의도를 가질 수도 있고요. 두 번째로는 지금 내가 사역하는 사람들, 그 현장에 있는 어떤 교인들과 청년들이 바라봤을 때 그 사람들이 보기에 활발하고 성공적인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의미하는 바. 그러니까 이 둘 중에 하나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인으로서요, 한번 이 두 가지 의미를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다면 신앙인인 우리가 진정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원하고 바라야 하는, 바라야 하는 삶의 방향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야 합니까? 일 번입니까? 이 번입니까? 일 번이겠죠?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그러한 사역을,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물론 사람들이 보기에 활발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내는 것, 그렇게 사역하는 것, 즐거운 사역의 현장에 서 있는 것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우선순위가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 우선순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하나님이 칭찬할 만한 그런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요, 하나님께 칭찬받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또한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요, 하나님께 칭찬받는 삶이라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이것을 아까 우리가 표현했던 절찬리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정리해 본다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과 절찬리 동행 중. 하나님과 절찬리 동행 중. 여러분, 동행한다는 것은요, 참 좋은 일입니다. 함께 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뭔가 이 동행한다라는 것에서 이 의미가 뭔가 내 옆에 있는 친구들과 내 이웃들과 사랑하는 사람들과 동행하고 함께 걷고 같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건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우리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집중해 봐야 하는 것은 정말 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칭찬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극히 칭찬하시고 원하시는 그러한 동행을 나는 살아가고 있는가를 되돌아보자는 겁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요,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이러한 칭찬을 많이 듣고 싶어 할 거예요. 절찬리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본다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어, 저 사람 아, 진짜 절찬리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 아, 진짜 칭찬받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네. 와, 정말 저렇게 칭찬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이러한 칭찬을 받고 싶은 사람이 사람의 심리일 겁니다. 바람일 거예요. 그래서 이런 칭찬을 듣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은 노력을 합니다. 스펙도 쌓고요, 공부도 하고요, 그리고 자신의 어떤 기술을 배우고요, 정말 자신의 시간을 들여서 노력을 함을 통해서 여기까지, 이런 칭찬을 들을 때까지 그렇게 노력을 하고 발버둥을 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듣기 위해서 삶의 목표도 내가 이런 말을 들으리라 인생의 목표로 잡고, 잡는 분들도 아마 계시지 않을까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근데요, 사실 여기서 그치면 정말 이 칭찬, 정말 어, 저, 저 사람 절찬리 인생을 살아가고 있어, 이 칭찬을 듣는 데서 그치게 되면요, 성공한 사람이라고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세상의 기점으로 보면 성공한 사람이죠. 와, 저 사람 진짜 잘 산다. 진짜 칭찬받는 인생이다. 이러 여기까지 듣는 인생이면요, 성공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해도 부족함이 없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죄 가운데 있었던 우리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신 그 은혜를 입은 자로서 우리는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떠한 칭찬, 어떠한 평가를 들어야 할까? 저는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아, 저 사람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절찬리 인생을 살고 있더라. 이것이 우리를 향한 평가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이것이 우리를 향한 이런 칭찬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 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먼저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대 사회에서는요, 성공한 인물들, 그리고 스타들, 그리고 억만장자나 요즘은 뭐 유명한 뭐 유튜버들 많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셀럽들, 그러니까 셀럽들은 이 시대에 영향력이 있는 사람을 줄여서 셀럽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셀럽들을 두고 절찬리라는 수식어를 우리가 사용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절찬리라는 표현을 그들에게 적용함에 있어서 근거이자 증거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느냐? 그들이 에스엔에스나 혹은 사회적 어떤 통신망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팔로워를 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뭔가 유튜브로 치자면 구독수가 얼마냐, 뭐 이런 것을 통해서, 혹은 그들이 얼마나 많은 소득을 가지고 있느냐, 얼마나 사회 가운데 박수갈채를 받으며 그 수많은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통해서요, 이것들이 진정 그들이 절찬리의 수식어를 얻을 수 있는 근거이자 증거가 된다라고 이 시대는 채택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사람들은 여기에 열광을 하는 것일까요? 그것이 성공의 척도로 여겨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인생은요, 칭찬받는 인생 너무나도 좋습니다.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그를 위해서 우리의 삶은 노력하고 끊임없이 연구하고 끊임없이 자기개발 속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그 가운데, 그 가운데는요, 그 심리의 그 중심에는요, 이 절찬리 칭찬받는 인생이 되고자 하는 사람의 심리와 그리고 그 노력이, 그 마음이요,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바로 이것이 성공이야 라는 결론에, 인생의 결론이 다다라 있기 때문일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요, 진정한 성공의 척도는 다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최고의 성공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칭찬받는 삶이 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에게 최고의 성공인 삶일 것입니다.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요, 하나님과 절찬리 동행 중이라는 주제를 정해놓고, 그렇다면 이 성경 말씀 중에 하나님께서 칭찬하실 만큼 그분과 동행한 사람이 누구일까를 좀 한번 찾아보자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하나님과 찾아보니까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았던 거예요. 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부터 시작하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서 더불어서 하나님과 동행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일하신 놀라운 일들을 통해 귀한 결실을 맺어갔던 사람들, 너무나도 성경에는 너무나도 많이 있었던 겁니다. 근데 물론 그와 동시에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었죠. 이른바 세상의 기준으로는 성공을 했고 부와 명예를 거머쥐었고 권력을 얻은 사람들도 있었지만 결국 그 끝이 좋지 않았던 사람들도 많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진짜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하나님께 이렇게 칭찬을 받고 하나님과 살아간 사람이 누굴까라고 바라보다가 제 눈에 한 사람이 보여지게 됐습니다. 성경에 많은 분량으로 기록되진 않았지만 그 사람은 진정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다고 평가받은 사람, 그 많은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의 에녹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에녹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오 장 십팔 절 그리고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야렛은 백육십이 세에 에녹을 낳았고, 그리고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아멘. 여러분, 에녹에 대하여, 아, 말씀 계속 띄워주십시오. 에녹에 대하여 세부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말씀은 사실은 이 창세기 오 장 십팔 절에서 그리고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그리고 그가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해서, 몇 살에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말씀은 사실상 창세기 오 장에 기록된 말씀이 전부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정-, 에녹에 대한 정보는 무엇입니까? 에녹의 아빠는 야렛이라는 사람이었고요. 야렛이 백육십이에 낳은 아들이 에녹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녹이 므두셀라를 몇 세에 낳았다고 알 수 있죠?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 므두셀라 엄청나게 오래 사는 사람이죠. 그 므두셀라를 낳은 사람이 에녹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에녹이 므두셀라를 낳은 후 몇 년 동안 자녀들을 낳았다 그랬죠? 삼백 년 동안 자녀들을 낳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에녹은 몇 세까지 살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이 세상에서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다라는 정보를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오 장에서 우리에게 준비해주고 있는 겁니다. 근데요, 여기서 이제 에녹에 대하여 여러 가지 정보를 우리는 알고 있지만 또 말씀은 기록하고 있지만 여기서 뭐 에녹이 어떻게 살았다, 이렇게 뭐 어떻게 뭐 몇 세 누구를 낳았다, 여기에 집중하기보다 제가 집중해야 할 것은 그것이 아니었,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집중해 보아야 할 것은 다른 것이다라는 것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싶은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보아야 할 것은 그가 삼백육십오 년을 살며 그가 받은 단 한 가지 평가를 우리는 그 평가에 집중해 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 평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동행했다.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다라고 이십이 년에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가 나중에 우리가 읽은 말씀이지만 이십삼 절, 그리고 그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고요. 그리고 이십사 절에는 나중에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다. 그러니까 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는 표현이 두 번이나 등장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서요 계속해서 반복되는 표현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까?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그가 진정 그 인생, 인생에 대하여 성경이 강조하는 바가 무엇인 거예요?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는요, 여러분 에녹에 대해서는 많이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가 어떤 업적을 이뤘는지, 그가 어떤 유산을 남겼는지, 그리고 어떤 유명세를 얻었는지는 성경은 자세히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직 한 문장, 그에 대해서 평가하기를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그를 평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진정한 칭찬 아닙니까? 이게 진정한, 뭔가 세상에서 이보다 더 큰 칭찬으로 들을 수 있는 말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것이 진정한 절찬리의 인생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보여지는 것으로 사람을 판단합니다. 보여지는 것으로 절찬의 기준을 두게 되죠. 하지만 그 절찬은 내가 어떤 상황에 놓이면 그 상황에 따라서 쉽게 변할 수가 있는 것이 바로 세상의 절찬의 기준인 겁니다. 한 번의 실수요, 그리고 뭔가 우리를 바라보는 여론의 변화요, 그리고 건강의 문제 등으로 세상의 절찬, 내가 칭찬받는 모든 요소 요소들은 단번에 깨지고 부서지고 없어져 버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절찬은 순식간에 침묵으로 바뀔 수 있고요. 세상이 보내는 절찬을 통하여 내게 주어지는 모든 박수는요, 비난으로 바뀔 수 있는 것이 바로 세상의 기준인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 주는 칭찬은 분명히 끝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인정과 동행은 영원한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세상은 얼마나 높이 올라가, 올라갔는가를 보고 박수를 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누구와 함께 걸어가고 있는가를 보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진짜 절찬의 삶을 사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지금 이 시대에 권력의 부재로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나라, 뭔가 이 상황을 보면서 진짜 높은 사람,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 절찬의 인생, 칭찬을 받고 있는 사람의 모습일까? 아니요, 그렇지 않다는 걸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진짜 절찬의 삶을 사는 사람, 그 사람은요, 하나님과 함께 걷고 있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절찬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에 대해 증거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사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대요. 두 번째 동행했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저는 이 말씀을요, 이십사 절 말씀만 제가 계속해서 이 말씀 한 백 번 이상 읽었던 것 같아요. 소리내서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그럼 마지막에 어디에 말씀만 계속 집중하게 되냐면, 그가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의 기준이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다라는 거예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니 하나님의 나라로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과 함께 하늘로 올라가게 된 겁니다. 세상의 기준을 두지 않으신 하나님께서 진정한 기준이 되신 그 하늘나라 저 천국에 에녹을 데리고 올라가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순위를 어디에 두어야 하는가를 잘 보여주고 있는 대목이 아닐까 저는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란, 삶이란요, 단순히 예배만 드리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의 작은 선택 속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그 삶이야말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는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내가 세상에서 쥐고 있던, 그리고 그 세상에서 쥐고 있지만 얽히고 설키고 뭔가 풀리지 않아서 뭔가 무너져가는 나의 세상의 가치 속, 세상 속의 중요한 모든 것이 잘 풀어지지 않을까? 그런 것에 나는 여전히 미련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따라오는 복을 누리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런데 그 복에 우리는 집착한 나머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에 대하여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지 않고 그에 따라오는 복에 집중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게 하신다는 겁니다.
에녹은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진정 바라시고 원하시는 거는요, 하나님의 자녀로 하여금 하나님과 동행하여서 이 세상에 이치를 두지 아니하고 저 하늘나라로 함께 동행하는 것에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의 중심을 통하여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세상에 뜻을 두지 아니하고 저 하늘나라, 저 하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녹은요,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라 긴 시간 동안 변함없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갔습니다. 그의 동행은요, 감정이 아니라 신뢰였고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였습니다. 그럼 우리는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 살아가면서 누구의 절찬을 기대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사람들의 박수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인정과 칭찬인가? 우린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에녹은요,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절찬리 하나님과 동행했던 사람이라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에녹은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 분량이 많지 않습니다. 그 삶은 외적으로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그의 삶은 가장 성공한 삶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과 하늘로 올라가게 된 것이죠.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서는요, 에녹에 대하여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여러분, 그가 옮겨지기 전에, 저 하늘로 옮겨지기 전에 무엇, 어떤 증거를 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얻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증거를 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창세기 오 장에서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다라는 것을 두 번이나 반복되어서 말씀을 하고 있죠. 그 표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는 표현인 겁니다. 하나님을 동행하는 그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가 된 겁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고 싶으십니까? 그럼 누구와 동행해야 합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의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면 에녹과 같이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얻은 겁니다. 에녹의 삶은 하나님과의 동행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평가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는 세상의 기준과는 전혀 다른 진정한 절찬리의 삶이라고 우리는 평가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누구와 동행하고 계십니까? 혹시 다른 건 잘 되고 있는데 하나님과의 동행하는 것을 놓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이 순간 방향을 바꿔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걸음을 다시 시작하십시오. 그 길의 끝에는 하나님의 미소와 더불어서 하나님의 에녹을 부르셨던 것처럼, 그와 동행하셔 천국의 그 나라에 이르셨던 것처럼 영광의 부르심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서사라고 표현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면 뭔가 화려하고 길고 장엄한 것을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뭔가 나의 인생의 서사는 화려하고 장엄하여 나의 모든 이 서사를 바라보는 나의 후손들이 와, 정말 화려하고 멋지게 사셨구나라고 바라봐줬으면 좋겠다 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때가 있죠. 저 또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에녹의 삶에 에녹에 대한 기록을 보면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인생이라는 서사가 화려하게 기록되지 않아도 되는구나. 에녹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에 자주 언급되거나 그의 생애가 세세히 기록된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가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세상의 가치에 머물러 서서 안주하는 인생이 되지 않았고 하나님의 데려가심으로 하늘 보좌 앞에 초청받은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인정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인생의 최우선의 목표와 목적이 세상의 인정 가운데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뭔가 우리가 기적 같은 성공을 이루는 인생을 꿈꾸기보다 하나님의 절찬리에 그분과 동행하는 인생을 소망해야만 할 것입니다. 세상이 말하는 절찬리, 그것만 바라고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그것에 머무는 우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장차 하나님의 보좌 앞에 이르렀을 때 에녹에게 하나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고 증거를 얻은 칭찬받는 인생이 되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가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아, 쓸모없다. 그렇게 살아서 뭐가 되겠어? 이렇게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인생이요, 아니요, 나의 인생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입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 있다라면 이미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요, 절찬리의 인생을 살고 있는 겁니다. 무엇과 바꿀 수 없는 절찬리의 동행, 그 하나님과의 동행을 누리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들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다른 것 다 제쳐두고서라도 나와 동행해 줄 수 있겠니?
사랑하는 여러분, 절찬리의 인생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살아가는 날 동안 주님과 동행하시다 우리 인생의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절찬송, 그 칭찬송에 그 절찬리 인생의 막을 내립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 있는 우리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모든 죽은 이의 첫 부활의 열매가 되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그 부활의 열매를 우리가 가슴에 품고 살아가면서 정말 다른 세상의 칭찬과 그리고 세상의 만족과 유익에 나의 삶의 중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바라보실 때 잘하였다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러한 삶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절찬리의 삶을 살아가며 절찬리의 동행을 주님과 함께 살아가며 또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를 통하여 주님 영광 받으시고, 이를 통하여 그 인생을 통하여 주님 일하시며, 이를 통하여 우리 인생을 통한 하나님의 나라가 구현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는 간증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